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논어 제2편 위정 17장 시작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왈, 유, 회여, 지지호, 지지위 지지, 부지위 부지, 시지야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를 좀 제가 한번 좀 장난 삼아서 빨리 읽어보겠습니다. 지지위 지지, 부지위 부지, 시지야. 다시 한번요. 지지위 지지, 부지위 부지, 시지야 해서 이 부분이 그 봄에 제비가 강남으로 내려와서 이제 그 처마 끝에서 앉아서 지지베베 지지베베 하는 거하고 비슷하다고 그래서 제비노노라는 별명이 있어요. 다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지만 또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비도 논어를 할 줄 안다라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지지위 지지, 부지위 부지, 시지야. 이제 거기서 이제 해석을 해보면 공자 말씀하시기를 자왈, 유, 유야, 요 유는 이제 제자 이름이죠. 회여 지지호 그랬습니다. 너에게 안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마. 여기 가르칠 회, 가르칠 교, 가르칠 훈, 이제 그런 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지위 지지, 아는 것을 안다고 하고, 부지위 부지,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하는 것이 시지야, 참으로 아는 것이다. 이제 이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아는 걸 안다고 하고 모르는 걸 모른다고 하고 그것이 진짜 아는 것이다. 또는 뭐 서양의 대철학자 소크라테스도 너 자신을 알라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런데 이 부분이 이제 가장 명쾌하면서도 가장 어려운 말일 수가 있어요. 예, 이제 우리가 듣기에는 가장 명쾌하게 들리기도 하지만 어려운 말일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일단은 요 물이 그렇게 뭐 어려운 게 아니니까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다시 한번 좀 이 해석판하고 같이 보시고 요 회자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 회자를 보시면 요게 매양매자예요, 그죠? 매양매자인데 글자를 몇 개만 좀 공부하고 넘어가자 이겁니다. 요게 매양매자예요. 매일 매자 또는 매양매자 이제 그런 말씀입니다. 근데 여기다가 요렇게 하나 붙였어요. 요렇게 하나 붙였더니 후회할 회자야. 여기 후회할 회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요걸 또 하나 붙였어요. 여기다가 요렇게 붙였더니 업신여길 모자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요렇게 하나 갖다 붙였어요. 이렇게 붙었지. 여기다가는 매화 매자야. 지금 여기서 보시면, 근데 요거는 뭐냐? 요거는 가르칠 회자야. 그죠? 그래서 이제 요 부분이 들어가서 그 말로 가르치는 건데, 이제 요게 이제 매루도 되고 회루도 되고 모루도 되고, 그걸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옛날에는 거의 동일 발음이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가르칠 회자 하나 이걸 배웠는데 거기서 어떻게 출발했다? 매양매로 출발해서 그 다음에 후회할 회자까지, 그 다음에 업신여길 모자까지, 그 다음에 매화매자까지 이제 글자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죠? 그럼 여기서 이제 중요한 단어 하나만 이제 하나씩만 하고 갈게요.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여러분들 다 아시죠? 그죠? 왕년에 뭐 잘못 안 저질러 본 사람이 있습니까? 그죠? 잘못을 저지르고 난 다음에 생각해 보니까 <laughs> 밤에 이제 자기 전에 생각하니까 후회가 돼. 아, 이거구나. 후회. 그죠? 후회. 뭐 늦긴 늦었지만 뭐 어쩔 수 없죠. 그래도 후회라도 하는 사람은 사람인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업신여길 모자는 여러분들이 그 제일 싫어하는 거, 뭐 다 알죠? 모욕 이런 거죠. 모욕. 목욕이 아니에요. 예, 모욕. 그 다음에 이제 그 매화매자는 그 매화꽃. 매화꽃. 그래서 요거는 후회, 요거는 모욕. 예, 이렇게 이제 알아두시면 가르칠 회에서 요렇게 글자가 파생돼서 나왔어요. 파생돼서 나왔으니까 요거 반복해서 공부하시면 쉽게 쉽게 글자들을 여러분들이 갖고 가실 수 있죠. 그 다음에 가르친다는 뜻이 그러면 저 회자만 있느냐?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고 가르친다는 것을 갖고 이제 또 한번 볼게요. 그럼 가르친다는 것이 저것만 있는 게 아니고 가르칠 교자가 있겠네요. 가르칠 교. 그 다음에 훈민정음할 때 가르칠 훈, 그죠? 그 다음에 가르칠 효자도 있어요. 가르칠 효자. 가르칠 효자는 조금 글자가 어려운 듯한데 배울 학자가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하면 가르칠 효자가 딱 돼요. 그래서 가르칠 회, 가르칠 교, 가르칠 훈, 가르칠 효, 교, 효, 그죠? 그래서 요거는 배울 학자 옆에다가 이제 들어간 거니까 별로 어렵지 않죠. 그래서 가르친다는 말이 이렇게 있는데 더 있습니까? 아, 더 있죠. 더 있는데 일단 요 정도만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르칠 회, 가르칠 교, 가르칠 훈, 가르칠 효. 근데 요 부분 때문에 이제 하나만 좀 더 해드릴게요. 우리가 이런 게 있습니다. 이게 가르치고, 가르치고, 배운다는 것은 서로를 성장하게 한다 이런 말이야. 아하, 교학상장이라는 말이구나. 그렇죠. 이런 거는 시험 문제에 100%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이 뭐하고 비슷하냐 하면 지금 우리가 이걸 가르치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알려드리려고 그러는데 이거 효학반이다. 이거 무슨 말이냐면 가르치고 배우는 거를 50대 50으로 놓는 거야. 아, 50, 50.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100이 되는 건데, 이렇게 돼서 이제 100이 되는 건데, 그것이 뭐가 된다? 100이 성장을 한다 이 말이야. 이게 그래서 가르치고 가르치다 보면 배우고 또 그러다 배우다 보면 또 가르치게 되고 그런 것들이 서로를 성장시킨다. 그리고 가르칠 효, 가르칠 배울 학이야. 가르치고 배운다는 것은 반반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르치면 배우고 배우면 가르치고 이렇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요거 동의어라는 말 같이 좀 알아두세요. 그래서 교학상장과 효학반은 같은 말이다. 제가 이제 이걸 왜 써드렸냐면 여러분들이 대부분 교학상장은 알아요. 교학상장은 아는데 어느 집에 이제 같이 가는데 족자에 이게 적혀 있는 거야. <laughs> 식당인데. 그래갖고 제가 이제 알았으니까 망신을 안 당했지만 모를 경우에는 망신이죠. 근데 이제 제가 마침 그때 좀 알았기 때문에 저건 무슨 말입니까? 이건 뭐 배울 학자도 아니고 무슨 글자죠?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근데 글자가 조금 어렵죠. 사실 일반적으로 쓰는 말씀은 아닌데 요게 이제 가르칠 효자라는 거 꼭 잊지 마세요. 네. 그래서 이거 제비논어라고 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자, 지지위 지지 부지위 부지 시지야 이 부분은 꼭 이제 잊지 말고 예, 외워두세요. 외워두시면 여러분들 생활에 요긴하게 써먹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논어 제2편 위정 18-1 이렇게 나왔어요. 18-1장. 그럼 18-1이 나왔으니까 뒤에 넘어가면 18-2장이 있죠. 그래서 18-1과 18-2장을 이제 동시에 설명할 거니까 1장 설명하고 그냥 곧이어서 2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시 1장으로 갑니다. 여기 보시면 자장이 사람 이름이에요. 자장이 학 간록. 간록이 여기 보시면 출세하는 방법이에요. 출세하는 방법이 뭐냐면 벼슬을 구하는 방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벼슬을 구하는 방법. 그래서 자장이 자장학 간록 그랬어요. 그래서 자장이 출세하는 방법, 벼슬을 구하는 방법을 물었다. 이거는 이제 복으로도 쓰이기도 하고 벼슬로도 쓰이기도 하고 좀 이따 설명드릴게. 자왈 다문궐의.
신언기여 즉 과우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자장이 학간록, 자장이 벼슬하는 벼슬 어떻게 하면 벼슬합니까? 아니 그 말이에요. 그걸 좀 배우려고 하는데 공자께서 많이 듣고 의심을 스러운 것을 의심을 버리고, 많이 듣고 의심을 버리고 신언기여, 그래서 그 나머지를 그래서 생각한 나머지를 신중히 말하면 즉 허물이 적을 것이다. 그래서 적을 과자, 허물우자야. 이건 두 가지로 쓰이는데 이제 다시 보시겠습니다. 간록 그랬어. 간록이 벼슬하는 방법을 이제 구하는 것을 이제 간록 그러는데, 간록 이제 벼슬을 구하는 거죠. 벼슬. 여기 간록이죠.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글자를 좀 하나 좀 봐야 되는데, 요 부분이 요렇게 해서 거의 비슷한데 요렇게 해서 이렇게 꺾어졌어요. 요거는 이제 우예요. 우. 우. 요건 간록이고. 그럼 여기서 이 록은 이렇게도 쓰이는 거예요. 복으로도 쓰이고, 벼슬로도 쓰이는 거예요. 또는 벼슬, 이건 관이고, 이건 이제 복이, 이건 복이고, 이건 관이야. 벼슬 관자. 그 다음에 또 벼슬 환자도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녹이 복으로도 되고 벼슬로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도 쓰이는데, 하여튼 벼슬을 옛날에는 이제 출세가 벼슬하는 게 출세니까 임금님이 너 일로 와서 이거 해라 그러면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이제 좀 해봤고요. 그래서 이제 벼슬은 이렇게 이제 그 록은 복으로도 되고 벼슬로도 이렇게 된다는 점. 그다음에 간자는 요걸 끝을 이렇게 올리면은 이제 어조사 우자가 된다는 점. 요 글자 좀 조심하시고. 그다음에 다문궐의 그랬는데 문자를 잠깐 보실까요? 여기서 이제 문자를 보시면, 문자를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제 그 옛날 그 저기 여러분들 서부 영화에 보이면 그 술집에 있는 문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옛날에도 이런 문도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이제 화장실에도 이런 문이 있는 데도 있고, 식당 화장실 문. 서부 영화에 많이 나오는데 이제 그걸 이제 문 모양을 만든 거야. 문이 두 짝이란 얘기지. 그래서 이제 거기다가 그 귀자가 이렇게 들어갔어. 그럼 들어라 그 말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귀가 들어가니까 들을 문자가 되고, 입이 들어갔어. 그럼 입이 들어갔으니까 뭐야? 말하라 이 말이죠. 뭘 말하는데? 질문해라 그 말이야. 그래서 물을 문자가 돼. 근데 문과 문 사이로 햇빛이 들어왔나 봐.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날일자가 들어가니까 간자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문이고 이것도 문인데 요것만 간이야. 어떤 간이냐? 사이간이야. 이 문틈으로 빛이 들어왔나 봐. 문틈으로. 예. 그래서 이제 요건 들을 문, 물을 문, 사이간. 근데 하나 더 여기서 조금 어려운 건데 지난번에 한 사실이 있기 때문에 요게 이제 벽자야, 벽자. 물리칠 벽자 또는 임금 벽자. 이게 들어가갖고 이게 뭐가 되냐면 열벽자가 돼. 열벽자. 그래서 열벽자가 돼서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세요. 천, 지, 개, 천지개, 벽. 자, 요게 들어가니까 10개자로도 되죠. 그래서 천지개벽이야. 그래서 천지개벽. 그래서 요걸 해드리려고. 자, 그래서 문. 지금 문 하나에서 이렇게 귀자, 이거 아무것도 없으면 문문자예요. 아무것도 없으면 문문자야. 이것만 쓰면 문문자야. 문, 대문 할 때 문. 귀가 들어가면 들을 문, 입구가 들어가면 물을 문. 햇빛이 들어오면 문틈과 문틈 사이로 햇빛이 들어오면 사이간. 그 다음에 요거 물리칠 벽자 또는 임금 벽자가 들어가면 열벽자가 돼요. 어떤 때 쓰는데 천지개벽. 요 개자, 10개자도 요게 들어가면 개자가 되는 거야. 요게 문을 여는 게 되는 거죠. 문을 여는 거야. 그래서 개벽. 천지가 열렸다 이 말이에요. 천지가 열렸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요 정도로 정리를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권의 그랬는데 의자에서도 그래. 의자가 지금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그 실제로 이제 요 부분은 좀 그려야 되는데 저 한번 보세요. 근데 이게 이제 기본 글자가 되기 때문에 요건 근데 좀 아셔야 돼. 이건 그럼 좀 열심히 하셔서, 근데 이제 이거를 열심히 하셔서 외웠는데 다른 거를 좀 부수적으로 좀 갖고 가셔야 될 거 아니야. 기껏 외웠는데, 그죠? 근데 그건 제가 해드릴게. 근데 기본적으로 요건 좀 외우셔야 돼. 근데 봐봐, 이게 의심할 의자야, 그죠? 여기 지금 이 화면에 보시다시피 의심할 의자야. 의심할 의자인데 여기다가 요렇게 들어갔어. 그럼 이게 엉길응자야. 엉길응자. 엉길응자가 어디다 쓰는 겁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응고 아시죠? 응고. 반대말은 용해, 응고. 그죠? 많이 배우는 말인데. 그래서 앞으로 요 부분이 들어가도 물이고 요 부분이 들어가도 물인데 요게 들어가면 얼음 또는 이게 이제 고체 이런 뜻이야. 얼음, 고체. 요거는 물. 그래서 내가 이제 한 가지 이제 요걸 가지고 이제 이걸 응고할 때 쓰는 거니까 여러분 이제 요거 하나 가지고 이제 해드릴게. 봐봐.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한 다음에 동.
얼동자죠. 얼동자인데 이렇게 하면 동토가 돼. 아, 시베리아 같은데. 언 땅이란 얘기야. 언 땅. 그 다음에 또 하나 요렇게 해버리면 동리라 그래. 동리. 요건 배. 이화의 월백하고 은한이 삼경인지 할 때 이게 배꽃이야. 배꽃. 배꽃인데 언배란 뜻이야. 언배. 언배가 뭐냐면 배 색깔이 노르스름한데 그게 이제 서리를 맞아서 한번 꽉 얼잖아요. 얼면 누리끼리하게 변하는데 노인네가 사람이 늙어서 노인이 돼버리면 살같이 배껍질처럼 변한다고 그래. 그래서 특히 90세 된 사람을 동리라 그래. 90세 된 사람을. 또는 90세 된 사람을 동리라고도 하고 또는 졸수라고 하기도 해. 졸수. 나온 김에 하세요. 나온 김에. 졸수. 또는 구순도 되고. 그래서 동리, 졸수, 구순, 구질 이렇게 하면 이제 90세를 얘기하는 거예요. 90세. 좀 어렵죠? 어려운데 이렇게 그래도 드러나야 여러분이 나중에 무슨 말을 들었을 때 금방금방 이해한다고. 언 배껍질 같다고 그래서 동리. 졸수는 이제 인생을 마치는 나이라고 해서 졸수. 이게 마칠 졸자예요. 이거 군사졸자로도 쓰이는데 맞습니다. 군사졸, 마칠 졸자예요. 두 가지 뜻이 있는 거예요. 여기서는 군사가 군사의 나이다 그러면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졸수해서 나이를 맞추는 나이 90세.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이제 요거 두 개는 얼음이고 고체고 이제 그게 다 100%는 아니고요. 99%인데 여러분 요거 보시죠? 자, 요거는 이제 다스릴 치자야. 다스릴 치자. 요거는 풀무야자. 풀무는 뭐 하는 건데요? 담금질. 담금질 아시나 혹시? 강철을 만들기 위해서 불에 넣었다 물에 넣었다 불에 넣었다 물에 넣었다 해서 뭘 담금질이 뭐라는 건데 강력하게 만드는 짓. 그걸 담금질이라는 거예요. 강력하게 만드는 짓. 그게 뭐야? 훈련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훈련도 뭐 특수부대 훈련은 다르다고 하잖아요. 그죠? 그래, 그런 데서 풀무질. 그건 뭘로 만들어? 풀무질을 하거든. 불을 막 떼거든. 그런데 여기에 두 개 들어가죠. 여기엔 세 개 들어가네. 그렇죠. 요 차이를 알아두세요. 요런 것들이 예외가 되는 거예요. 요런 것들이. 근데 예외는 요거 하나만 아시면 돼요. 왜냐면 나도 요거밖에 몰라요. 자, 그렇게 이제 그렇게 좀 아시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그 의자로 이제 다시 넘어갈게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응고가 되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번만 하시면 응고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쵸? 응고 나와지. 응고.
반대말은 용해고, 그죠? 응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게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요게 들어가면 이렇게 해서 아프다는 말이 딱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요게 들어가면 어리석을 치자가 돼. 그러면 이걸 어디서 쓰는가 그러죠. 근데 여러분들 어리석을 치자인데 옛날 사람들이 멋이 참 있어요. 옛날 사람들이 지금처럼 바람이 났다든가 그러질 않아. 그럼 무슨 하면 이렇게 해서 이제 보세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 남자 여자가 바람난 사건을 뭐라 그러냐면 치정 사건이라 그래. 치정. 어리석은 정. 치정. 이걸 치정이라 그래. 남자 여자가 바람난 거를 치정. 간통이니 강간이니 막 이제 그런 거 말고 좀 고아하고 운치 있는 말이 치정이에요. 치정. 알아두세요. 치정. 그래서 이제 그 의심할 의자 하나 가지고 이렇게 엉기릉자, 그 다음에 이제 어리석을 치자까지 기껏 이제 아셨는데 글자도 보시면 이렇게 해서 화살시가 들어간 거예요. 여기까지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요 부분도 이렇게 예, 의심할 의자. 자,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언 기여 즉 과우 그랬습니다. 과우자를 또 한 번 더 해야 돼. 우자. 우자를 보시면 우자가 이게 허물이라는 뜻이 있어. 허물 또는 더욱이라는 뜻이 있고, 허물일 때는 명사예요. 더욱이랄 때는 부사고. 그래서 이 허물이라고 쓰일 때는 여러분들 혹시 아파트 공사를 했는데 뉴스를 보다 보면 아파트 공사를 했는데 어디가 막 베란다에 비가 새고 막 그래. 그러면 이제 기자들이 거길 찍으면서 최신식 아파트라고 전하는데 이렇게 하자가 발생했습니다. 그러죠. 비가 새는 걸 막 찍어 이제 막 벽이 막 갈라지고 그러는 거. 그럼 하자가 발생했습니다 할 때 하자가 뭐냐면 이게 이제 하자예요. 하자인데 자, 요게 하자야. 요게 하자가 뭐냐면 허물하 흠자. 허물하고 흠하고 유의어예요. 유의어. 허물하 흠자. 허물이 있다는 얘기야. 잘못된 점이 있다 이거야. 그걸 하자가 발생했대. 이런 거는 시험 문제 100% 나오는 거예요. 이런 거는요. 200% 나온다 그럴까? 무조건 나오는 거예요. 이런 거는요. 그럴 때 이 우가 허물로 쓰였을 때는 이 뜻이야.
더욱이라고 쓰면 이제 부사구. 그럼 여기서는 허물이 적다 그랬으니까 이 뜻으로 쓰인 거예요. 다른 말로 대체해 주십시오. 하나 자로 대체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 밑에 보시면 해설이 이제 나왔으니까 해설제 잘 보이시죠? 그래서 자장이 벼슬 하는 법을 이제 배우려고 했더니 공자님께서 많이 듣고 그 되도록 의심을 좀 버리고 그 나머지 이제 생각을 가지고 이제 좀 신중히 말을 하면 허물이 적을 것이다 그랬어요. 허물이 적다. 그래 놓고서 이제 아직 마무리가 안 됐어요. 다음 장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아까 그 18-1장에서 이어지는 18-2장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시면 그 얘기의 계속이죠. 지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견궐태 신행기여 즉 과회 언과우 또 나왔네. 행과회 회 나왔죠. 록 요거는 이제 녹으로 읽어주셔야지. 앞부분에 왔으니까 녹재기중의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다견궐태 많이 보되 위태로운 곳이면 이거 또 버린다. 버린다. 그죠? 버린다. 이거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신행기여 즉 과해 그 나머지를 가지고 신중히 행동하면 후회함이 적고, 그러니까 신중히 행동해라 이 말이죠. 생각해서 신중히 행동하고. 그러면 말에는 후회함이 적고, 말에는 허물이 적고, 말에는 허물이 적고, 그 다음에 행동에는 후회가 적어지면 녹, 아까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 벼슬, 관, 벼슬, 환, 그죠? 벼슬은 자연히 그 중에 있느니라. 그 중에 어떤 중에? 이러한 일을 행동하는 중에 있느니라. 그 말이죠. 예. 이러한 일을 행하다 보면 벼슬은 자연히 따르게 되느니라. 이제 그런 말이죠. 저 사람이 사람이 괜찮아 라는 평가가 조정에까지 가느니라. 이런 이제 것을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보시면 그 저기 이건 이제 버린다 그랬는데 이 궐자가 빼버린다는 뜻이에요. 빼버린다는 뜻인데 그 재판에서 궐석 재판 그러면 이제 빠진 상태에서 좌석에 참석하지 않은 상태에서 재판하는 걸 궐석 재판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버릴, 그러니까 궐자를 이제 보시면 여기 버릴 기자예요. 버릴 기자인데 하나 여기서 나온 것이 이제 뭐냐면 포기. 영어로는 give up이라고 그러죠. Give up. 그죠? 그래서 never give up, 절대 포기하지 마. 이제 그러죠. 자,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